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도와드리는 주식부자입니다. 명절인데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계시나요? 명절만큼은 다이어트에 신경 쓰지 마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이니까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좀 있어서 삼성전자 평택공장에 다녀왔습니다. 삼성전자 투자자로서 반도체 생산 공장을 예전부터 정말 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기회가 되어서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내부는 들어갈 수가 없어서 외부만 이리저리 둘러보고 왔습니다. 인터넷에서 사진을 많이 봐서 규모는 어느 정도 대충 알고는 있었지만 실제로 가서 눈으로 보니 정말 규모가 장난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여기서 비메모리 반도체가 엄청나게 생산되어서 세계로 나갈 걸 생각하니 삼성전자 투자자로서 매우 기대가 되고 든든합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 비전 이공삼공에서 시스템 반도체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알앤디 분야에 칠십삼 조, 최첨단 생산 인프라에 육십조 원을 각각 투자합니다. 이런 계획이 실행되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십일조 원의 알앤디 시설 투자가 집행되고 생산량이 늘어남에 따라 사십이만 명에 달하는 간접 고용 유발 효과가 발생될 겁니다. 대규모 알앤디 투자를 통해 국내 시스템 반도체 연구 인력 양성에 기여하는 동시에 시설 확충을 통해 국내 설비 소재업체를 포함한 시스템 반도체 생태계 전반의 발전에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삼성전자는 국내 팹리스 업체를 지원하는 등 상생협력을 통해 국가 차원의 시스템 반도체 산업 생태계 구축을 선도한다는 전략도 세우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이번 계획은 올 들어 정부가 꾸준히 강조하고 있는 신성장 동력 확보 차원의 비메모리 산업 육성과 궤를 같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문재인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메모리 반도체에 비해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취약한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경쟁력을 높여 메모리 반도체 편중 현상을 완화하는 방안을 신속히 내놓기 바란다고 주문한 바 있습니다. 제가 평택 공장에 갔다 온 영상은 마지막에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평택 공장에서 생산되는 비메모리 반도체가 세계에 널리 널리 공급되기를 기대합니다. 삼성전자 비메모리 반도체 정말 정말 화이팅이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평택 공장에 왔습니다. 여기서 파운드리를 많이 만든다고 합니다. 정말 기대되고요.